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하. 자, 오늘 할 게임은 시티즈 스카이라인이라고, 자, 스팀에서 구매할 수 있고 32,000원이고 스팀 PC 카페에서는 무료입니다. 그 게임을 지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명작이야. 이 게임 해보신 분 있어 사실은. 근데 선생님들 이거 아까 보니까, 아까 내가 소통방송할 때 물어보니까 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명작 중에 명작이라 하더라고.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심시티 아세요? 심시티? 심시티 생각하시면 좀 더 약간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이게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그래가지고 심시티와 좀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도시건설이나 이제 미니어처를 보는 듯한 그래픽 표현 방식 뭐 이런 것들이 심시티와 이제 흡사하지만 좀 약간 상위 호환급 요소가 많다 약간 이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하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매니아층이 있는 게임이더라고. 보시면 어머, 오 뭐야? 정할 수 있네. 만, 언덕, 강, 평원, 강물, 검은 숲, 열도, 어머, 두 개가 뭐래. 어머, 야, 벌써부터 내 스타일. 지역 고를 수 있네. 야, 이거 <laughs> PC방에서 하면, 여러분들, PC방에서 하면 눈 감아 뜨니까 다음날 되어 있는 거 아니냐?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하기 좋은 스팀 PC 카페. 만약에 나 이거 찐텐으로 나 이거 약간 PC방 가고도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레전드 아니야? 딱 PC방에서 이 게임 하면서 딱 배달시켜가지고 김치볶음밥 먹고 이러면, 아, 거기가 바로 지상낙원. 처음엔 몇 가지 못해? 아, 시나리오 선택이 있네. 시나리오는 확장팩을 구입해야 되는데 이것 또한 스팀 PC 카페는 확장팩 구입 없이 무료입니다, 선생님들. 아, 여기 보면 자원 이렇게 해서 자원을 여러분들, 자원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 이렇게 자원. 이게 다 보여? 오, 신기하다. 그럼 만으로 갈까? 도시 이름.
게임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스팀 PC 카페.
도로 만들라는 거지? 아, 오케이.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거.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오! 아. 아. 이거 뭐야, 이게 이 블럭 안에 있는 게 내 땅인가? 야, 벌써부터 재밌는데? 나 이거 좀 빠진 것 같아. 이 게임과 사랑이 빠진 것 같아. 오, 잠시만, 잠시만. 아, 오케이, 오케이. 도로? 도로 원래, 아, 도로가 있네. 도로가 있네, 지금 이렇게. 왜 근데 여기 왜 다른 데를 못 보냐? 여기까지만 이렇게 볼 수 있나 보지, 일단은. 이걸 퀘스트를 깨야 되나 보지? 잘 생각하라고? 돈 어디 있어? 지금 얼마 있는데? 지금 7만원 있네? 아, 잠시만. 이거 줄여야겠다. 이렇게.
됐다. 근데 잠시만. 도로만 했는데 지금 돈이 없는데? 도로만 했는데 벌써 지금 4만, 6만 원에서 지금 4만, 여기 보여? 여기 이게 내 돈이야. 도로만 했는데 돈이 없는데? 대출해야 돼? 시작부터? 아, 여기 1호선에는 상업구역 만들고 여기는 사람 사는 곳 만들면 되겠네. 큰 그거에는. 원래 큰 길에는 상업이 있어야 돼. 이거 상업구역, 그 다음에 여기 거주지. 왜냐면 ocean view니까 거주지. 아니, ocean view 원래 거주지야. 이거 거주지? 그 다음에 산업구역? 원래 산업구역 토양공해? 그럼 이건 여기, 아, 이거 토양공해? 좀 멀리 떨어져야 돼, 이런 거는. 아, 근데 도로 너무 많이 지은 것 같은데, 지금? 도로 좀 조금 지어야겠다. 너무 짧다는데? 이거 거리가 너무 짧다는데? 파산 난다고? 파산도 있어, 이게? 취수장. 아, 소음공해가 있네. 지금 이거 이렇게 하면 다 이제 전기도 다 됐고, 전기랑 수도 다 왔어. 자, 이제 이거 하면 된다 이거지? 취수장도 됐고, 오케이. 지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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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 하고 있어? 짓고 있어. 집 짓고 있어. 사람 들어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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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들어왔어. 사람 들어왔어, 선생님들. 녹색 에너지. 우와, 우와, 우와. 좋아하는데, 사람들? 이거 닉네임 보니까? 다른 국도 전기 해주자고? 잠시만, 너무 빠른가? 잠시만. 운영 예산 줄이라고? 운영 예산? 이건가? 한 요 정도? 이만큼만 있어도 돼. 보니까. 사람 별로 없으니까. 요 정도 하고. 근데 지금은 원래 적자야, 선생님들. 봐봐. 지금은 적자야. 하지만 지금 이렇게 상인 또 들어서고 이제 괜찮을 거야. 봐봐. 지금 여기 공장 또 들어섰어. 여기 내가 이제 했어. 여기는 공장지대고 여기는 사람 사는 곳. 그다음 여기는 그거 하면 돼. 마트 이렇게 하면 돼. 하수도 연결 다 했어. 지금 이거 봐봐. 이 물도 다 들어와. 얘네 지금 좋아하고 있어 지금 얘들아.
어?
지금 봐봐. 돈 또 벌리고 있어. 지금 도시 재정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걸? 사람들이 13명이나 좋아하고 있다고. 왼쪽에 물 부족이라고? 누가 아무도 물 부족이라는데 누가 물 부족이야? 언덕에. 아! 돈이 없네? 파산 경고? 헉, 살기 좋은 마을? 아, 오케이. 아니, 이러다가, 야, 이 게임 누가 어렵대? 꿀잼인데? 경찰 한 명도 하고 소방서도 한 명 한다. 어쩜 재능 있는지도. 스팀 PC 카페에 방문하면 별도의 구매 없이도 스팀 게임이 무료니까. 아, 이거 또 이거 다음에 와도 저장한 거 다시 플레이 돼요. 그 어떻게 되냐면, 그리고 심지어 이게 그 본인 스팀 아이디 있잖아. 본인 스팀 아이디 그걸로 저장을 시켜가지고 또 되고 그래. 신기하지? 그래서 막 이걸 하다 중간에 끊고 이렇게 아니고 다음에 또 다시 PC방 와가지고 스팀 PC방 와가지고 또 하고 그러면 돼. 우와, 언제 어디서나 이어서 할 수 있는걸요? 아, 이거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하기 좋은 스팀 PC 카페. 지금 보니까 내가 이 게임을 너무 잘해가지고 365일까지 하겠는걸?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스팀 PC 카페에서 이나노가 말한 대로 이걸 저장한 다음에 스팀 PC 카페에 가서 저장해서 이어서 해야겠다. 그럼 되겠네. 아, 재밌었다 오늘 또. 여러분들 이 게임은 스팀 PC 카페 가맹 PC방을 방문하면 별도의 구매 없이도 다양하게 스팀 게임을 즐길 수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십시다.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제 플레이하기 좋은 게임, 그리고 그 많은 스팀 게임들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되니까 한번 이용해 보세요. 스팀 PC 카페. 제가 플레이한 게임들은 전부 다 스팀 카페 가맹점을 방문하면 무료로 해볼 수 있어요. 알겠죠?